인기가요 스타 임영웅이 케이비에스 추석특집 프로그램의 주인공으로 나선다. 이번 방송은 임영웅이 명곡의 주인공으로 출연해 언론과 대중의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다. 이런 큰 행사의 주인공으로 초청받는 것은 임영웅의 커리어에 있어서 귀중한 기회다. 이번 행사는 그의 경력에 있어 중요한 이정표일 뿐만 아니라 엔터테인먼트 산업에 대한 그의 재능과 상당한 영향력을 입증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최근 정보에 따르면 케이비에스 프로그램 제작진은 임영웅에게 역대 최고 출연료를 제시했다. 이는 그의 재능과 영향력에 대한 감사와 존경을 나타냅니다. 그의 출연료는 평소 수준을 뛰어넘어 연예계 내 그의 두각과 명성을 입증했다. 임영웅이 출연을 결정하면 프로그램은 웅장한 무대를 준비하기 위해 노력과 비용을 아끼지 않을 예정이다. 계획에 따르면 이번 무대는 전통 한복을 입은 무용수 서른 명이 참여해 특별하게 꾸며질 예정이다. 이들 댄서들은 인상 깊고 의미 있는 퍼포먼스를 선사하기 위해 하루 종일 열심히 연습할 예정이다. 임영웅의 무대 준비는 추석문화 프로그램의 일환일 뿐만 아니라 규모도 크고 국제적이다. 이번 공연은 한국의 전통 축제를 기념할 뿐만 아니라 전통 문화와 현대적인 스타일의 조화를 보여줍니다. 이는 전 세계 관객에게 새롭고 매력적인 관점을 선사할 것입니다. 임영웅은 무대에 오르는 것마다 노력과 헌신을 다하는 진정한 아티스트다. 관객들에게 감동뿐 아니라 감동이 가득한 무대를 선사하기 위해 늘 신중하게 준비하고 있다. 이러한 세심한 준비는 관객과 팬에 대한 존경심뿐 아니라 예술적인 메시지를 깊이 전달한다. 양측의 세심한 투자를 통해 전통과 현대가 결합된 임영웅의 공연은 기억에 남는 문화행사를 탄생시킬 것으로 기대된다. 이번 공연은 추석 명절을 기념하는 데 기여할 뿐만 아니라 임영웅이 자신의 재능과 창의력을 뽐내며 팬들의 마음에 각인을 남길 수 있는 기회를 열어준다.